안녕하십니까. 바른신학 이단 연구소입니다. 어, 앞에 두 편을 확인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어, 박혁이라고 하는 자는 이제 제가 예전에 영상, 다룬 영상이 있고요. 제가 훗날 시간 되면 다시 한번 다루도록 할 거고요. 어, 지금 이제 김주은, 양결, 정재한이라고 하는 사람이 가진 어, 거짓된 사상과 이제 지역귀신론, 그들이 가진 가계저주론, 격상적 임재체험론, 다 그들의 허망한 생각들과 사람들로부터 전수받은 어, 그런 헛된 이론들에서 비롯되었다라는 사실, 그리고 자기의 마음에 꾸며낸 거짓, 예레미야 십사 장 십사 절을 참조하시기를 바랍니다. 거기서 비롯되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고요. 지금 이 시간 마지막으로는 이제 그 시스터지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시스터지. 자, 구독자는 이제 삼천 명인데요. 앞으로 구독자가 더 늘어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박혁이나 이제 박호종이라고 하는 자는 유기성 목사라고 하는 거짓 선지자의 헛된 교훈에 누룩에 오염되고 전염된 그런 청년들이 많이 이제 나타나는 것이죠. 박혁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거짓된 교리를 통해서 사람들을 이제 미혹을 시키고 나름대로 이제 성공을 하고 히트를 쳤기 때문에요. 어, 그것에 감화를 받고 미혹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은 줄 알아요. 어, 그 중에서 제가 이제 몇 명만 이제 골랐는데요. 앞으로 더 이제 제가 언급을 할 겁니다. 자, 시스터지. 자, 보세요. 이 사람들이 한결 같습니다. 이제 불건전한 신비주의 계열에서 가계저주론이 이제 기본 베이스예요. 그리고 이제 이 사람들이 저주를 한다고 할 때는 어떻게 보면 이제 마귀의 저주를 말합니다. 이제 성경에서 이제 우리가 저주를 받는다고 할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저주하실 때가 있죠. 근데 이들은 자꾸 이제, 어, 마귀가 이제 우리 가운데 머물러 있고 마귀가 우리에게 이제 저주를 가져다 준다라고 이제 이렇게 계속 그런 식으로만 생각을 하게 하고요. 그 다음에 거기다가 이제 지역 귀신론을 접목을 시키는 것이죠. 무슨 영, 무슨 영, 무슨 영 해가지고 이제 무속적인 그리고 샤머니즘적인 토속 종교에 있던 그런 영체 개념을 이제 접목을 시키고요. 그래서 이제 그것을 떠나보내게 하기 위한 이제 무속적 선포 기도가 필요한 것이에요. 아, 구독자가 이제 삼천 명이 넘어섰고요. 한번 영상을 좀 잠시 보겠습니다. 시스터지라고 하는 사람의 영상.
큰 영 파괴시키고 주인의 기도 들어갑니다. 우울의 영, 자살의 영, 거짓의 영, 종교의 영, 모두 가게에서 내려오는 저주의 영, 가난의 영, 정신적 육체적 모두 질병의 고통 주는 괴롭히는 영, 모든 더러운 영, 불순종의 영,
지금 땅에서 이제 뭘 보고 읽는 것처럼 보이죠?
성적 배우자의 영, 악몽을 꾸게 하는 영, 음란의 영, 의심의 영, 가게 모든 중독의 영, 교만의 영, 두려움의 영,
지금 이게 이제 선포 기도입니다.
우상 숭배의 영 완전히 폐쇄하고 등뼈를 부러뜨리고 이빨을 뽑고 불로 태웁니다. 뼈가 다 부서집니다. 뼈가루
원래 이제 이런 그 기도문을요, 누가 적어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뭐 보혈 기도문이라 뭐 보혈 천번 기도 이런 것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나름대로 자기 그 계열에서 이제 권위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나름대로 이렇게 적어줘서 그거를 하루에 뭐 열 번씩, 백 번씩, 백 번씩 막 선포하라. 아, 그러면은 이제 일이 해결될 것이다. 저주에서, 어, 뭐 속량을 받을 것이다라는 식으로 이제 말하는 사람들이 많죠. 이제 그런 여러 가지 혼합된 가르침의 영향을, 어, 이 사람도 많이 가르침을 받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재로 다 만듭니다. 성령의 불로 완전히 녹습니다. 지금 주님으로 선포합니다. 경제적으로 막고 있는 모든 영 주님을 선포하니
자, 지금부터 경제에 대해서 얘기하죠. 그러니까 이제 가난의 영, 인색의 영에 사로잡힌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번영의 영이 이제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이제 그런 시사가 담겨 있는 겁니다.
주님을 죽이고 파괴하고 완전히 죄로 변합니다. 악한 영아, 너는 숨도 못 쉬는구나. 모든 더러운 이 구렁이 그리고 뱀, 너희 머리를 내가 도끼로 치니
실제로 비단구렁이의 영도 있습니다.
너는 눈도 못 뜨는구나. 너희 피는 다 마를 것이고 이빨도 없, 이빨이 없어 아무것도 물지 못하는구나. 너희 혀는 성령의 불로 다 녹아지고 있구나. 이제 지옥에 떨어져라. In Jesus' name. In Jesus' name. 가정의 질병이 일으키는 모든 더럽고 악한 영 완전히 떠날지어다. Out!
근데 이제 이렇게 신사도운동권이나 이제 불건전한 신비주의 보면 꼭 이렇게 뭐 후원해달라고 하면서 이 후원 계좌를 이렇게 달아놓습니다. 이게 이제 이 사람들이 부의 이동에 나름대로 충실한 거예요. 계속 이렇게 해서 자금들을 이제 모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헌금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이제 인색의 영에 사로잡혔다. 이제 이렇게 계속 말을 하는 것이죠.
Out! Out! Out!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들어가 보면은, 자, 이게 다음 세대라고 하는 표현이 많이 나오죠. 이제 이게 신사도 운동권에서 실제로 그들이 들었다는 이제 음성에 근거한 거고요. 자유, 영, 뭐 치유, 뭐 이런 표현들이 많이 나오죠. 그 다음에 generation, 이게 세대, 다음 세대, 어, 마지막 세대, 돌파, 어, 이런 표현들 다 이제 신사도 운동권이나 아, 불건전한 신비주의 사역을 하는 사람들이 이제 영의 뿌리, 이제 영의 속도, 이제 속도, 영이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표현들이 이제 신사도, 이런 건 단어만 몇 개 보면 금방 알 수 있어요. 뭐 영적으로 이렇게 이제 잘못된 것들을 분별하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성경에 나오지도 않는 용어들, 성경에 무슨 영의 속도 이런 게 있습니까? 없죠. 다 자기네들이 이제 상상력으로 꾸며서 만들어낸 개념들입니다. 음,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되면 또 다른 영상도 좀 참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좀 밝고요. 자, 보면, 자, 질문입니다. 시스터지가 캐더린 크릭에게 배운 것들은 무엇인가? 어, 실제로 이 사람의 글에 의하면요, 자신이 이제 캐더린 크릭에게 어, 배웠다고 해요. 한번 볼까요? 어, 잠깐 보겠습니다. 어, 네, 보면요, 여기 이렇게 들어가서 보면 아마 이제 이쪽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보시면
나이 육십 살, 열아홉 살, 서른다섯 살, 마흔다섯 살, fifty-five, doesn't matter.
어, 어, 여기 안 나오고, 잠깐만요.
상관
자, 여기 이제 자신의 프로필에 보면요, 노방에서 축사와 치유, 예언의 능력을 행하면서 능력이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증거하는 파워풀한 전도 사명을 가진 예언자. 자, 스물아홉 살 때 하나님의 강력한 부르심을 받았다고 합니다. 특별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영적인 눈이 열림으로 그 후 언어와 인종을 뛰어넘어 청년들과 전, 어, 청년들과 전 세대를 향해서 복음을 부르진 지 십 년이 넘었습니다. 자, 이천십오 년 예언의 은사를 받았다고 하죠. 그 후 영적 어머니라고 해요. 자, 아, 캐더린 크릭이라고 하죠. 어, 캐더린 크릭 사도를 통한 하나님의 영적인 확인을 통하여 자신의 계보를 지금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제 계보 확인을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깊은 영적의 예언의 능력이 임하여 사역의 영향력이 분명히 지기 시작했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제 뭐 계속 얘기를 하고 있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캐더린 크릭이라는 사람이 누굴까요? 좀 이따 살펴보도록 하고요. 어, 보면, 자, 시스터지라고 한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모든 악한 영 파괴시키고 구, 우울의 영, 자살의 영이 다 이제 지역 귀신론입니다. 어, 제가 다 여기다가 이제 각주를 좀 달아놨거든요. 한번 볼까요? 자, 우울의 영은 양병희, 김은호, 유기성, 김기동, 위트니스리 등의 인사가 말하는 거짓 계시에 의한 꾸며낸 영적 개념인가? 실제로 이제 이 사람들이 이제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자살의 영. 자살의 영은 누가 말할까요? 김영현이라는 사람 아시네요. 변승우 계열에서 이제 배워가지고 나온 사람. 어, 그러면서 이제 변승우라고 하는 사람도 그렇고 김영현 사람이라는 사람도 그렇고 신사도를 비판해요. 자신들이 이제 신사도 계열의 지역 귀신론을 여전히 가지고 있는데요. 신사도를 비판합니다. 이제 김영현 전도사라고 하는 사람은 자살의 영을 얘기합니다. 어, 그러면서 신사도를 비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소속된 그 집안도 모르는 것이죠. 그다음 송기철, 양병희, 에스, 에스더권, 이용희, 이창호, 이문미, 티비 자슈아, 홍혜선 등이 말하는 그 자살의 영 개념입니까? 자, 그 다음에 거짓의 영. 자, 거짓의 영은 유기성 등의 인사가 말하는 거짓 계시입니까? 어, 실제로 거짓의 영. 그 다음에 종교의 영. 이 종교의 영이 아주 핵심적인 거예요. 이제 피터 아그너가 집단 종교의 영에 대해서 말했죠. 피터 아그너, 천관웅, 박호종, 크리스티김, 김영현, 박한수, 최바울, 강대영, 릭 조이너, 데이비드 브라이언, 박철수, 베벌리 와킨스, 엄민영, 박존, 밥 존스, 빌 존슨, 송기철, 엄민영, 어, 윤우현, 정기영, 찰스 스타, 크리스티김, 킴벌리, 홍정식, 신디 제이콥스, 김영표, 어, 김원유, 최양락 등 인사가 말하는 거짓 계시에 의해서 꾸며낸 영치 개념입니까? 자, 그 다음에 볼까요? 계속해서. 어, 자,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저주의 영, 가난의 영, 어, 그 다음에 모든 더러움의 영, 불순종의 영, 어, 성적 배우자의 악몽 꿈의 그 음란의 영, 의심의 영, 중독의 영, 교만의 영, 다 이 거짓 선지자들이 만들어낸 개념이에요. 볼까요? 계속. 자, 가난의 영은 유기성, 차기롱, 김덕윤, 어, 김미진, 김종주, 데일 앤더슨, 릭 조이너, 샌디 프리드, 엄민용, 윤남옥, 이화영, 정희택, 최한, 크리스티김, 피터 거너 등이 말하는 거짓 계시에 의한 꾸며낸 영적 개념입니까? 더러운 영의 소기철 등이 말하는 거짓 계시에 의한 꾸며낸 영적 개념 아닙니까? 음란의 영은 티비 조슈아, 강대영, 김은호, 엄민용, 유기성, 이용희, 어, 줄리조. 자, 지금 이용희라고 하는 사람이 지금 박호종이라고 하는 사람과 이제 실시간으로 지금 예배라고 하는 것을 하고 있죠. 어, 이 사람들이 말하는 그 거짓 계시에 의해서 꾸며낸 영적 개념입니까? 어, 의심의 영은 윤남옥 등의 인사들이 말하는 거짓 계시에 의해 꾸며낸 영체 개념입니까? 중독의 영은 김은우, 윤남옥, 이용희, 티비 자샤 등이 말하는 거짓 계시에 의해서 꾸며낸 영체 개념 아닙니까? 교만의 영은 루잉글, 윤남옥, 루잉글은 거짓 사도입니다. 정희택, 홍정식, 그리고 거짓 선지자들이죠. 아, 등의 인사들이 말하는 거짓 계시에 의해서 꾸며낸 영체 개념 아닙니까? 자, 필자의 견해 제가 이제 강평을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사일 어, 이 영상은 업링크 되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한 육, 칠 개월 전이죠. 조회수가 이제 만 회가 넘어갔죠. 이 여성은 선포적 행위를 지속하면서 아래에 무언가를 읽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마치 무당이 어떤 글을 읽으면서 주문을 외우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직 초보적인 수준으로 능숙해 보이지는 않아 보이죠. 이러한 비복음적인 행위와 미혹을 스스로 불러일으키는 행위, 즉 마술적 신념을 강화시키는 행위의 위험에 대해서는 이미 고 박윤선 박사가 그의 주석에 기록해 나왔습니다. 이제 박윤선 박사라고 하는 분은 이제 한국의 아, 이제 그 교회를 이제 세워, 이렇게 조-, 교리적 체계를 잘 세워 나가고 성경을 해석함에 있어서 아주 지대한 공헌을 했던 학자입니다. 이미 이제 이것의 주석에 다 기록이 돼 있어요. 이런 것들이, 어, 잘못된 것이다. 자, 선포기도 대적기도 따위의 축귀행위를 한다는 것은 마귀론과 접목되었음을 의미하고 인격적 대상이 아닌 허공에 외치는 행위는 가계저주론과 접목되었음을 의미한다. 자, 보세요. 예수님이나 이제 사도들이 길 가다가 이제 마귀 들린 자 또는 귀신들 들린 자들을 만날 때에 실제로 이렇게 귀신을 떠나게 하는 그런 어떤 선포 행위를 하죠. 사람이 귀신 들렸을 때 그렇게 해도 됩니다. 근데 보세요. 지금 이런 미신적인 행위들은 뭐냐면, 뭐가 잘못됐냐면 그냥 자신의 주변에 그런 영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의 아내나 밖에나 자신의 주위에나 어떤 음란의 영이니 뭐 무슨 영이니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보이지도 않는 이런 영의 개념에 대해서 실제 어떤 현상이 나타나지도 않았는데 계속, 어, 선포기도나 대적기도를 한다라는 거예요. 원래 이제 이게 피터 와거너의 저서에 나옵니다. 그런 어떤 영적 보이지 않는 영적 권세에 대해서 계속해서 선포를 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근데 성경에는요, 실제로 귀신 들린 현상이 나타났을 때, 실제로 귀신 들린 자가 있을 때 그렇게 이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쫓아내는 일을 한 적은 있었죠. 근데 그거가 전혀 달라요. 그냥 원래 이게 조용기 목사라고 하는 자가 이제 가르쳤던 건데요. 어, 뭐 내 안에 있는 음란의 영을 떠나가라. 뭐 이런 식으로 가르쳤던 게 이제 조용기 목사라고 하는 자죠. 그러니까 이게 벌써 이런 기도, 대적 기도라는 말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하나님의 자녀이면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지, 뭐 선포, 뭐 마귀한테 외치는 그런 기도 개념은 없습니다.
이해가 가십니까? 기도라는 것 한번 성경 다 찾아보십시오. 그건 기도가 아니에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할 수 있죠. 하나님, 어, 제가 어떤 그 악한 영의 충동을 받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잘 순종하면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지. 지금 이 사람들이 떠나가라라고 할 때는 누구한테, 지금 대상이 누굽니까? 마귀잖아요. 근데 거기다 기도라는 명칭을 붙일, 붙일 수가 있나요? 대적 기도. 그럼 마귀한테 기도하는 건가요, 그게? 그러니까 벌써 표현 자체도 잘못된 거라는 거예요. 자, 아무튼 자, 마, 마치 무당이 주문을 외우는 것 같고요. 초보적인 수준과 같다라는 거죠. 자, 선포기도 또는 대적기도 따위 축교행위를 한다는 것은 마귀론과 접목되었음을 의미하고, 이제 대적기도를 한다는 것 자체가 이 사람들이 이제 마귀를 의식하고 있는 거죠. 인격적 대상이 아닌 허공에 외치는 행위는 가계저주론과 접목됐음을 의미한다. 즉 마귀에 의한 가계저주론과 대적기도는 접목되었다. 또는 이는 신사도적 마귀론이므로 지역 악령론도 함께 접목된 것이다. 이 사람, 이제 이 사람들이 무슨 영, 무슨 영, 무슨 영, 무슨 영 이렇게 얘기할 때 이게 지역 귀신론이에요. 이 모든 행위들은 무속적인 행위들로서 헬라의 이원론이 반영된 것이고요. 헬라적인 신론이 반영된 거예요. 이제 영적 존재, 육체적 타락론, 그러니까 어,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존재, 선한 영과 악한 영이 하늘 세계에서 싸우는데 이 땅에 육체를 탈환하기 위해서 그들이 육체를 빼앗는 그런 전쟁을 벌인다. 이게 영적 쟁투, 영적 전쟁의 개념입니다. 이게 신천지에도 이런 개념을 말하고 있고요. 불건전한 신, 신비주의. 그래서 이제 그 인터콥의 최바울이라는 사람이 신들의 전쟁이라는 책도 쓴 것도요. 그런 개념입니다. 육체를 탈환한다라는 거예요. 성령이 제압하든지 악령이 제압하든지 둘 중에 하나의 영체가 빼앗는 개념. 이게 이제 그들이 생각하는 영적인 개념입니다. 거기에 가계저주는 접목되고 지역귀신은 접목되고 선포기도 접목되어서 완전히 무술적이고 미신적인 건 형태로 나타난 것이죠. 시스터지라고 하는 사람이 영적 어머니라고 부르는 캐더린 크릭의 영상을 한번 볼까요? 자, apostle, 자, 써있죠. Apostle, 사도라는 말입니다.